문학적인 표현 중에서 역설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역설이라고 하는 것은 겉으로 보기에는 모순적인 말 같지만 자세히 생각해보면 깊은 의미나 또 진실들을 담고, 있, 인, 담고 있는 표현을 말할 때 우리가 그렇게 말하죠. 뭐 예컨대 찬란한 슬픔, 찬란한 기쁨이란 말은 우리가 듣지만 찬란한 슬픔 그러면 이게 말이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면 아, 이 아픔이라고 하는 것, 슬픔이라고 하는 것이 이럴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역설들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그 의미가 새로워집니다. 특히 예수님의 가르침이야말로 역설적인, 역설 중에 역설이죠. 이 성경책이 역설이 가장 많이 나와 있는 그런 책이라 볼 수 있는데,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누가 내 오른뺨을 찌거든 왼뺨을 대어주라. 오리를 가자면 십리를 가주라. 이러한 교훈은 사실은 이 세상 속에서는 통용되지 않는 그러한 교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주님은 그렇게 살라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가서는 한층 더 깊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는데 십이 절 말씀 보니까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어떻게 보면 앞뒤가 맞지 않는 모순과 같은 이야기이지만 주님은 이것을 우리에게 어떻게 소개하고 계신 겁니까? 천국의 삶의 원리라는 차원에서 소개하고 계시는 겁니다. 사실 여러분, 이 땅에서요, 천국을 당겨와서 살아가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는 참 힘듭니다. 몇 년 전에요, 한 집사님이 저를 찾아와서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저는 예수님의 말씀 중에서 가장 힘, 순종하기 힘든 어, 그러한 말씀이 용서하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저 다른 사람들에게 선행을 베푸는 것은 문제없습니다. 그냥 말씀대로 선행 베푸면 됩니다. 그러나 나에게 피해를 입히고 상처를 입힌 자를 내가 용서하라고 하는 것은 정말 주님 내 마음의 그 고통 모르시기 때문에 하시는 말씀 아닙니까? 저는 참 힘듭니다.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제가 그 말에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누군가 자기에게 큰 상처와 아픔을 주었다면 그를 용서하는 것은 참 힘든 일일 것입니다. 아니, 더 나아가서 내가 사람을 용서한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아요. 누구도, 한 사람도, 한 사람도. 어떻게 보면 불가능한 일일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이 용서라고 하는 것은요, 사람의 한계점에서 일어나는 일인 거예요. 한계점에서. 감정의 한계, 생각의 한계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이게 여기서 역사하는 것이 용서라고 하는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용서를 내가 하려면 못합니다. 내가 하려고 하면서 못해요.
그건 어떻게 보면 용서가 아니라 그냥 용납일 뿐인 거예요. 용서는 누가 하는 겁니까? 하나님이 나를 주장하셔야지만 할 수 있는 것이 용서인 거예요. 주님께서 삼 년간 공생을 하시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 뭡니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쳐 주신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뭡니까? 하나님이 통치하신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인 거예요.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인 거예요. 우리 삶 가운데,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이 뭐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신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주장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나를 통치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삶 가운데, 우리 마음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시면 우리의 삶에 어떠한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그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내가 절대로 그렇게 할 수 없다고 하는 일들이 우리 삶 속에 일어나는 거예요. 일어나는 거예요. 내가 용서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내가 용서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사랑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내가 품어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직까지 내 감정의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바꾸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제가 어저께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번 돌아봤어요. 나는 어떤가 했더니 나도 주님의 이 명령 앞에서 순종 참 못하는 사람이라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어떤 생각이 들냐면 인간은 참으로 무력하구나. 자기의 힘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구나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주님이 내 인생의 주인 되고 나니까 그냥 순종하는 거구나. 순종하는 거니까 이런 역설적인 명령도 내가 따라갈 수 있는 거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세상 사람보다 더 많은 고민과 내적인 갈등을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은 자기가 용납되는 범위에서, 자기가 이해되는 범위에서만 살면 됩니다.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뭡니까? 자기가 용납되는 범위, 자기가 이해되는 범위 넘어서까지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넘어서까지. 왜? 이렇게 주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그 넘어서까지 살아가려면 반드시 요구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뭡니까? 자기 부인이라는 거예요. 자기 부인. 그럼 겸손이란 말을 주님께서는 자기 부인이라고 하는 말로 설명을 하시는데 자기 부인이 뭡니까? 주님 믿고 자기를 내려놓고 자기 십자가 지고 따라가는 것이 자기 부인인 거예요. 주님 말씀하셨으니까 그렇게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잘 읽어보면 이 역설적인 하나님의 말씀, 교훈이 얼마나 큰 의미가 있는지를 가르쳐주고 그것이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데 있어서의 길임을 분명히 깨닫게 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이, 높아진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머릿속에서 이해되는 범위가 아니에요. 또 우리의 마음속에서 용납되는 범위가 아닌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낮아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통치하시면 우리 높아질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스스로 아무리 높아지려고 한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낮추시면 우리는 낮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자기가 자기 인생의 주인 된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것이라는 것을 오늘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향한 교훈이 뭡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고 하나님 뜻대로 산다고 말하는 그 사람들이 자기 부인하지 아니하고 자기 뜻대로 살아갈 때 결국 그의 인생이 어떻게 하나님에게 또 사람들에게 보여지느냐, 그것을 객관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우리의 모습들을 거울을 다 비춰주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모습을 잘 보고 난 다음에 너희 삶도 그런 모습이 있는지 잘 분별해보고 고쳐라, 그런 의미에서 얘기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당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율법을 맡은 자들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그들은 율법을 지킬 생각을 하지 않고 사람들에게 율법에 짐만 지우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오늘날 교회 지도자들도 마찬가지죠. 목사를 포함한 모든 교회 지도자들이 교인들을 영적으로 잘 이끌어야 되는 역할을 해야 되는 그런 사람들인데 짐만 쥐어주면 안 되는 거예요. 짐만 쥐어주면. 그걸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 직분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직분이라는 것을 잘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 직분 중에서도 중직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무거울 중자 아니겠습니까? 직분이 무겁다는 겁니다. 근데 이 도대체 뭐가 무겁다고 하는 겁니까? 잘 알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중직이라 할 때는 그걸 중요, 중요, 중직을 중요성이라고 자꾸 이해, 이해하는 거예요. 우리 세상적인 회사에 가면, 아, 난 중요직을 맡았어. 아, 난 여기서 큰 메인, 메인 역할을 해. 그런 중요직의 의미에서 어, 중직이 아니에요. 중직은 뭐냐면 섬김이, 섬김의 짐이 무겁다고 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중직을 맡기실 때, 교회 직분을 맡기실 때 더 섬겨라. 너희 섬김의 짐은 무겁다라고 하는 차원에서 중직인 거예요. 더 섬겨야 되는 거예요. 더 섬겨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뜻 생각하고 또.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중직이라고 쓰이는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이 어떻게 했다고 하는 겁니까? 스스로를 높여서 스스로를 드러내는 삶을 사니까 예수님 보시기에는 그건 전 아니라고 하는 거죠. 너, 너희, 너희 잘못 살아가고 있는 거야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모습들을 객관적으로 말을 해주는데 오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술을 길게 하고 했어요. 경문띠라고 하는 것은 기도문이 이게 머리나 이게 손에 이렇게 적혀 있는 것이 경문이거든요. 경문. 근데 경문을 이게 머리나 이 오른손 같은 데 걸어 놓는데, 그러니까 기도한다고 하는 그 표시 아니겠습니까? 그 띠를 아주 뭐 넓게 하고 하면서 어떻게 보면 뭡니까? 나 기도하는 사람이야 라고 하는 걸 주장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옷을 길게 했다고 하는 것은 그 겉옷을 말하는 건데 그게 기도와 또 연결되는 건데, 이게 뭐 나는 신앙생활 정말 열심히 하는 사람이야, 이런 식으로 드러낸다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오늘날 따지면 뭐겠습니까? 야, 나 몇십 일간 금식 기도했어. 나 기도하고 나니까 하나님이 날 다 이루어줬어. 그러면서 간증하는 것이 아니라 자랑하는 것 같은 경우. 난 너는, 너는 성경 한번 읽었어. 나는 성경 열독한 사람이야. 나하고 너하고는 달라. 비교하지 마. 우리 집안은 몇 대째 기독교 집안이야. 어떻게 당장 예수 믿은 네가 나보다 훨씬 더 신앙이 깊겠어? 어떻게 이렇게 보는 것이 다 자기를 드러내는 것들이 이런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오늘 주님께서 뭘 말씀하시는 겁니까? 야, 너희들 그러지 말아라. 너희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인지 잘 인식해라. 그래서 팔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받지 말라. 너희는 선, 너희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하나님께 부름받은 공동체는 형제인 공동체인 것이지 누가 높고 누가 낮은 공동체가 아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선생 되려고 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랍비라고 하는 것은 어, 단순히 사람을 가르치는 교사의 의미에서 얘기했다기보다는 뭡니까? 남에게 존경받고 인정받으려고 하는 그 욕구 안에서 주님께서 그렇게 비유적으로 말씀하신 거죠. 교회에서 선생 되려고 하지 말아라. 신앙생활하면서 남들보다 낫다라고 자기 목을 이렇게 탁 두껍게 세우려고 하지 말아라. 그거 신앙생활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연약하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뭘, 뭘 얘기하고 있는 겁니까? 네가 있는 그 공동체는 형제 공동체다. 형제 공동체. 모두가 서로 연약한 점들을 돌봐주고 또 품어주고 안아줘야 되는 형제 공동체이다 라고 말하면서 십 절 말씀 보니까 우리가 지도자가 있다면 유일한 지도자가 누구이냐? 그리스도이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이시다. 누가요? 여러분들한테 명성교회 지도자나 수장이 누굽니까? 라고 물으면 그리스도라고 말씀하셔야 되는 거예요. 목사 이름 얘기할 필요도 없고요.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와서 누가 교회의 그, 아, 교회래, 그 가정의 가장이 누구십니까? 하면 뭐 일반적으로는 당연히 아버지가 가장이시지만 진짜 영, 수장은 누구십니까? 가장은 누구십니까? 우리 예수님 되셔야 되는 거예요. 짱이라고 하는 것이 뭡니까? 그의 뜻대로 움직이는 것이 짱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내 인생의 짱이 누굽니까?
예수님이 짱이신 거예요. 어린애 말이 야, 짱이야 라고 하는 건 예수님이 으뜸 되신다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 으뜸 되시면 예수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천국의 원리를 교회 공동체 원리와 같이 말씀하시는 거. 그 당시 이제 종교사회지만 같이 말씀하시는 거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인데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역설적인 표현을 통해서 천국의 원리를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것은 근데 여러분 잘 알아야 할 게 뭐냐면 요 말씀을 오해하기 쉬운 부분이 있어요. 너 크고 싶, 싶니? 그러면 먼저 낮아져라, 섬긴 자라. 너 낮, 낮춰짐, 낮아, 어, 그게 방법이다. 요렇게 방법론적인 얘기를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요. 사실 이 말의 원래 의미는 뭐냐면 천국은 누구의 나라냐? 소자들과 연약한 자들과 낮은 자들이 인정받는 나라다 라고 하는 것을 원래의 배경으로 깔고 얘기하는 겁니다. 원래의 배경으로. 그러니까 주님께서 오셔가지고 연약한 자들, 가난한 자들, 또 불쌍한 자들, 또 어린아이들 이렇게 품어 안으셨잖아요. 그러면서 천국은 이런 자들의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렇다면 뭡니까? 우리가 이곳에서 천국을 누리려면 그런 사람들 귀하게 여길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왜? 천국의 주인공들이니까 귀하게 여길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가난한 사람들, 그리고 어린아이들, 헐벗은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을 귀하게 여길 줄 아는 사람들이 천국을 당겨와 사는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어떤 것과도 같이 연결됩니까? 그렇다면 너희가 천국에서 정말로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가 되어야 한다면 너희는 어떤 자가 되어야 되느냐? 십일 절 말씀 뭐라고 그랬습니까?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섬기는 자가 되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세우신다, 세우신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누군가 미우면 오히려 사랑하고, 누군가 우스우면 오히려 존경하고, 이게 역설적인 명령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우스운 사람들, 참 우습게 보이는 사람들, 좀 바보같이 보이는 사람들을 존경하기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두 가지 의미가 들어간 겁니다. 성령이 우리 마음에 임하시면 그 사람을 보는 눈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다른 사람 다 놀리고 우습게 여겨도 내가 그 사람을 귀하게 보이면 성령이 지금 내 마음 주장하고 계시다는 것을 하나 얘기하는 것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뭐냐면 누군가 우습게 보일 때 우습게 보여서 저 사람을 형제가 아닌 다른 사람으로 낭망시킬 기회를 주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요, 다른 사람들을 미워하고 또 다른 사람들을 우습게 여기면서 영적으로 틈이 생기는 거예요. 견고했던 우리의 신앙이 틈이 생기고 마귀에게 파고들 수 있는 영적인 그런 그 틈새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주님은 뭘 말씀하시는 거예요? 영적인 틈새 만들어주지 말라는 거예요. 아주 견고하게 치밀하게 살아가려면 누군가 우스워 보이고 또 누군가 미워지고 누군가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일 때 너희 마음 사로잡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저 사람 품게 해주세요. 사랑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미우면 아유 나 너 사랑한다. 그냥 사랑한다. 사랑하고 말겠다. 이렇게 차라리 말이라도 선포해 보세요. 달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누군가 저기 백 미터 앞에서 딱 보였는데 진짜 싫어하는 사람이야. 탁 우양우 하고 옆, 옆길로 가고 싶을 때 에휴 저 사람이 나 얼굴 분명히 찌그릴 텐데 에이, 그래도 가가지고 한번 웃어주고 말자. 딱 가서 웃어주고 나면요, 우양우 했을 때보다 더 기분이 좋아. 우양우 하고 나면 저것도 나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기도 하고, 아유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 이러면 안 되는데 마음이 오늘 찝찝하네 그러면서 다니, 그렇게 다닐 수 있는데 그냥 딱 지나가면 에휴 쟤는 나 보고 인상 썼지만 나는 웃어줬다. 하나님 저 웃어줬습니다. 됐지요 하나님? 저 그렇게 살겠습니다. 이러면 뭡니까? 벌써 그러면서 하나님 얘기하면서 틈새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럼 영적으로 틈새가 생기거나 그렇게 균열이 생기면 신앙은 언제든지 팍 부서질 수 있어요. 틈새를 여러분 용납하지 말아야 됩니다. 자, 우리를 천국의 삶을 살아가는 거 다시 한번 여러분 생각하시고요. 어, 내 생각이나 내 감정, 내 의지 중요하긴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자기 부인하고 내려놓고 하나님 오히려 우리가 천국 살게 해주십시오. 천국의 삶을 누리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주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 역설적인 삶, 이 천국의 삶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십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사 우리가 이, 세, 이 세상 가운데서도 아버지 자유롭고 기쁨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